한 놈 빼꼼 내다보고 있네. 오늘 안 부르고 가봐야지. 어디까지 가야 마중 오는지. 어, 눈치챘다. 한 놈 온다. 예쁘인 건데. 저 쫀다 벌써. 오늘 배고프나? 어그정어 온다. 출발할 때는 좀 빨리 오더니. 또 한 놈 눈치챘다. 예쁘이 아닌데. 양이들! 예쁘이는 더러운 병이 저게 예쁘인 것 같다. 두 눈 보이고. 형! 형, 게장이 왔나? 어, 예쁘이 아닌데, 저거 더러운 거, 저거. 응, 가자. 따라와. 양이들! 어, 또. 예쁘이를 하고 어디 갔어? 누가 물 줬네, 먹이 줬네. 아이고야. 안에 또 한 놈 들어 앉아있네. 나와봐, 이리. 소심이 나와봐. 예쁘이는 어디 갔노? 개사로를 줬네. 어? 예쁘이는 어디 갔어?